자, 오늘은 그라운드 위에서 또 어떤 드라마 같은 경기가 펼쳐질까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그리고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디비전 라이벌 경기가 되겠는데요. 드래곤즈 대 비트앤드링크의 경기입니다.
네, 직전 경기까지 좋은 경기력을 유지하면서 성적을 내고 있는 홈팀인데요. 홈관중들 앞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비니시우스, 페드리. 자, 드래곤즈의 선발 명단인데요. 잔루이지 부폰이 오늘 골문을 지킵니다. 존 스톤스와 김민재가 중앙 수비진을 구성하고요. 페드리와 비에이라가 중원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한 명의 스트라이커가 최전방을 맡습니다. 그라운드 패스를 시도해봤는데 약간 조절이 안 됐네요. 터치아웃 됩니다. 자, 연결할까요? 득점 기회 지단! 계속 집중해야죠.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공격을 막아냅니다.
자, 전 상황은 거의 골과 다름이 없었는데요. 그래도 시작이 나쁘지 않습니다.
상대 진영에서 공 잡습니다. 집중해야 될 텐데요. 또 한 번 소유권을 넘깁니다. 공격과 수비가 바뀝니다. 미트앤드링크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카시아스가 골문을 지키겠습니다. 안토니오 류디거와 윌리엄 살리바가 센터백을 구성하고요. 지네딘 지단과 비에이라가 중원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최전방에는 니아햄과 호나우두가 출전합니다. 통과했어요. 통과합니다. 지네딘 지단. 완벽한 기회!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골키퍼 페드리. 베일 위기를 모면합니다. 바로 때릴 수 있는 위치. 살렸어요. 골! 비니시우스입니다. 비니시우스의 선제골입니다. 공을 넘겨줍니다. 드리블 좋습니다. 전진합니다. 페드리입니다. 릴리앙 튀람, 안토니오 류디거, 지네딘 지단, 히바우두 태클로 저지합니다.
자, 바로 슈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요. 골! 바로 따라잡습니다. 자, 그대로 갚아주면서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지네딘 지단 영리하게 막아냅니다. 히바우두, 호나우두, 옵사이드입니다. 아, 패스 타이밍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전진 가야죠. 골키퍼 골문 밖으로 밀어냅니다. 호나우두, 콜파머 제대로 찔렀습니다. 골문을 두드려보지 못하고 돌아갑니다. 아, 좋은데요. 호나우두입니다. 슈팅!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안토니오 뤼디거, 히바우두, 태클 잘 들어갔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베일, 훌륭하게 골키퍼가 지켜내네요. 자, 스로인, 지단, 호나우두, 찼어요! 자, 위기를 모면하는 골키퍼입니다. 잘 밀어냈어요. 카푸, 페드리, 베일, 지단에게 볼 뺏었습니다. 태클 좋습니다. 골파머, 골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균형추를 깨뜨립니다. 자, 리드를 또 한 번 잡습니다. 지단, 아, 좋습니다. 패스 차단, 좋은 수비.
기본즈 측면입니다. 안으로 꺾어 들어옵니다. 이거죠! 연속골입니다. 연속골! 아, 단숨에 두 골을 넣었습니다. 공격에 불이 붙으면서 점수차를 벌립니다. 전반전 이렇게 끝납니다. 이제 하프타임에 들어갑니다. 후반전 경기 시작됩니다. 미트앤드링크가 전반전엔 많이 아쉬웠죠. 일단은 분위기부터 끌고 와야겠습니다. 호나우두 들어가나요? 공을 그냥 가져옵니다. 골키퍼 비니시우스, 지단, 콜파머, 가레스 베일, 비에이라. 공을 빼앗겼습니다. 지단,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아, 중원에서 턴오버가 계속 나오는데 좋은 건 아니죠. 가레스 베일, 골! 또 들어갔어요. 자, 여기서 멈출 것 같지 않은데요. 대단합니다. 경기 석점 차가 됩니다. 넘겨주는데요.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칩샷! 아, 1대1 찬스에서 넣질 못하네요. 지단, 히바우두, 히바우두, 호나우두. 실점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자, 그대로 안쪽인데요. 코너킥이 골문 쪽과 너무 가까웠습니다. 키퍼가 쉽게 잡습니다. 테오 에르난데스, 지네딘 지단. 자, 비니시우스 공 빼앗깁니다. 호나우두입니다. 지단이 받았습니다. 문제없이 처리하는 골키퍼입니다. 경기 종료까지 30분이 남았습니다. 페드리, 파트릭 비에이라, 지단. 세밀하게 때려봤습니다만 골문을 외면합니다. 지단. 공을 점유하지 못했는데요. 카프. 페드리. 공만 잘라냅니다. 호나우두. 아, 정확하게 찔렀어요. 끊어냅니다. 날카로운 시도였습니다만 차단당합니다. 비니시우스. 자, 앞서가고 있는 팀이 침착하게 공을 돌리면서 기회를 또 엿봅니다. 카푸. 가레스 베일. 자기 진영을 잘 지켜내는 멋진 태클입니다. 공간으로 떨궜습니다. 아, 골대 맞았어요. 정말 잘 막았습니다. 움직임 아주 좋네요. 파트릭 비에이라. 침착했어야죠. 조니치. 지단. 골문을 봅니다. 골! 골망을 가릅니다. 자, 경기는 이제 4대2가 됐습니다. 지단. 연결 끊깁니다. 자, 바로 슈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요. 괜찮아요. 슛! 골! 또 들어갔어요. 멀티골입니다. 멀티골! 아, 제대로 노렸습니다. 지네딘 지단. 호나우두. 지단. 옆에 동료가 있는데요. 과정은 좋습니다만 결과물을 만들지 못하고 다시 한번 자기 진영으로 복귀합니다. 지네딘 지단. 페드리. 지단. 가레스 베일. 공만 잘라냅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호나우두, 말디니, 호나우두입니다. 갔어요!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점수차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골을 넣어야 하거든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가레스 베일, 비에이라, 호나우두. 아, 넣어줘야죠! 기회인데요! 골! 득점포를 터뜨립니다. 아, 경기 막판까지 추격이 이어집니다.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네, 홈팀의 승리입니다.
네, 정말 뭐 긴장감 넘치는 승부 끝에 결과를 가져왔고요. 근소한 차이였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지금 선수들이 많이 지쳤을 겁니다.